반갑습니다. art Choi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칼을 만들어 볼 건데요. 어, 지금과 같이 이제 와이어가 있는 어, 이미지를 모델링하는, 아, 이미지를 모델링 하거나 아니면 어, 원화가 이런 식으로 평면으로 만약에 되어 있는 object를 모델링 하실 때 쓰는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대표적인 거는 칼, 그 다음에 뭐 총, 어떤 간단한 무기류 만드실 때 어, 이 방법을 많이 쓰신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이미지 크기를 먼저 보시는 게 좋으니까요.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 키 눌러서 파일 정보를 누르시면 이렇게 이미지 사이즈가 나옵니다. 자, 그렇게 이미지 사이즈를 먼저 알고 나면 이제 Max를 꺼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front view에서 자, 이렇게 이미지를 plane을 먼저 꺼내 주시고요. 여기 있는 칠칠삼, 그 다음 오이이, 여기 wide 칠칠삼, 그 다음에 오이이, 오이이 해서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있는 segment 숫자는 어, 음, 없애주시는 게 좋습니다. 없애주시고 여기다가 이제 이미지를 자, 여기다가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넣어주시고, 자, 에프 삼 번 키를 눌러서 front view에서 보이게 만들어 주신 다음에 먼저 lock을 걸어 주겠습니다. 자, Object Properties에 들어가신 다음에 여기 있는 freeze 체크, 그 다음에 show gray, 아, show freeze in gray 체크 해제하시고 OK 누르시게 되면 이렇게 이제 선택이 되지 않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와이어 보이는 대로 먼저 만들어 볼게요. 박스를 이렇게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자, 위치가 아마 top view에서 보시게 되면 지금과 같이 자, 내가 만든 plane board 앞에 있을 겁니다. 그러면 이 plane의 가운데 지나가겠다 느껴지는 지점까지 이렇게 옮겨 놔 주시고 Edit Poly를 눌러 주십니다. 자, 그리고 일 번을 눌러서 절대 클릭 선택이 아니고요. 드래그 선택. 자, 여기 보이시는 와이어 위치에다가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 Extrude V 체크, 여기 있는 포인트 점을 잡고 여기, 그 다음에 여기에 옮겨주시고 또 사 번으로 Extrude. 자, 여기도 마찬가지 일 번으로 드래그 선택 옮기시고 드래그 선택 옮기시고 사 번으로 Extrude. 자, 여기는 삼각형 모양이니까요. 이 번으로 여기에 선을 하나 잡아주시고 Edit Geometry에 Collapse를 눌러주시고 반대쪽도 마찬가지 Collapse. 마찬가지 이제 점을 여기에 위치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사 번으로 마찬가지 밑에도 잡고 Extrude V 체크, 마찬가지 Extrude, 사 번으로 다시 Extrude, 다시 사 번으로 Extrude, 마지막으로 Extrude. 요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옆으로 이렇게 퍼져나가는 형태는요. 자, 여기서 Perspective에서 아무거나 안쪽에 뚫게 되는 선을 아무거나 하나 잡아주시고 링을 눌러주시면 지금과 같이 한 바퀴 선택이 됩니다. 이 상태에서 Connect을 하나만 나눠주시면 돼요. V체크. 그 다음에 Scale Tool R을 눌러서 요렇게 모양을, 자, X랑 Y 쪽을 잡아 당겨 가지고 맞춰주시면 되고요. 여기서 정확하게 더 잡으려면 Alt X를 누르시고, 자, 반투명해진 상태에서 요렇게 점을 잡고 여기 이제 점에 Y에 맞춰 가지고 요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요렇게 위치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렇게 칼날 같이 보이게 되고요. 여기 지금 이렇게 칼날 여기가 이제 홈이 파인 것처럼 하려면 여기 두 개 부분을 드래그 선택, Connect, 여기도 다시 드래그 선택, Connect, 이런 식으로 해서 모양을 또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자, 여기 이렇게 선을 만드는 거는 점을 여기 드래그 선택, 여기 드래그 선택, 컨트롤 시프트 E, 마찬가지 여기랑 여기 컨트롤 시프트 E 요렇게 만들어 주시게 되면 음, 지금과 같이 어, 칼날이 부서진 것처럼 만들어질 거예요. 그리고 자, 해골 부분도 마찬가지 박스를 하나 새롭게 만들어 주시는데 칼날보다는 좀 더 크게 만들어 주시고요. 좀 작게 만들어졌다 싶으시면 자, 조금만 더 음, 두껍게 만들어 주시고 Edit Poly 요것도 자, 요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사 번으로 면을 잡고 마찬가지 Extrude 일 번으로 위치 요렇게 맞춰주시면 요것도 되겠습니다. 하시고 자, 이 번으로 여기 이쪽 두 군데를 잡아주시고요. 양 끝에 두 개 잡고 컷넷으로 두 개 V 체크 일 번으로 여기 있는 부위에다가 갖다 놓으시고 사 번으로 면을 잡고 Extrude 여기도 이렇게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번으로 선을 잡고 링으로 돌리신 다음에 컷넷, 자, 요것도 스케일, 아, 요거 하나 나눠주신 다음에 아, 두 개로 바로 나눠주셔도 돼요. 자, 요거를 스케일로, 자, 컨트롤 누르시고 selection에서 점을 클릭하게 되면 점으로 선택이 됩니다. 그래서 Y쪽으로 칼날보다는 좀 넓게 가져갈 수 있도록 이렇게 조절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 상태에서 요것도 자, 스케일로 요렇게 잡아주시고 이 상태에서 점을 가지고 위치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맞춰주시고, 자, 이렇게 하시면 이제 자, 해골 부분까지 끝이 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뿔 같은 부분은 마찬가지 박스를 가지고 만들어 주시는데 칼날하고 비슷하거나 아니면 약간만 더 어, 크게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칼날보다 작게 만드셔도 돼요. 자, 일 번으로 이제 여기도 마찬가지 형태를 잡아서 사 번으로 면을 잡고 extrude, 또 사 번으로 extrude. 그 다음에 여기는 target weld로 다시 extrude로 이 번으로 선을 잡고 collapse, 여기도 collapse, 다시 여기 잡고 extrude, 일 번으로 잡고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번으로 선을 하나 잡고 링으로 돌려주시고요. 여기를 cut net으로 하나만, 그리고 스케일로 이렇게 키워주시면 되겠습니다. 키워주시고 위치 맞게끔 이렇게 음, 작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조금씩 당기셔가지고요. 형태를 최대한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 만드신 거를 반대쪽으로 넘기시는 거는 여기 있는 mirror mode. 자, 해서 카피로 복사를 하시고 위치를 갖다 놓으신 다음에 어, 크기가 혹시 안 맞으면 당연히 조금 조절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게 되면 이제 이제 칼날까지는 완성이, 아, 칼날이랑 이제 여기 있는 부분까지 완성은 되고요. 다음에 안쪽에 있는 이 부분, 여기 있는 부분은 어, 너무 디테일하게 가진 않을 거고요. 단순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박스를 만들어 주시고 이 친구를 회전해서 가기 전에 우선은 정사각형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선은 다 같은 수치를 여기다가 입력을 하겠습니다. 입력을 하시고 회전을 사십오 도 해주시고 여기다가 갖다 놓겠습니다.
Edit Poly, 음. 사 번으로 Extrude, 다시 Extrude, 그리고 여기 있는 면 네 개를 잡고 Extrude, 여기 있는 부분을 Local Normal로 바꾸시고 위치를 이렇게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 박스를 가지고 만들어 주시고, 내가 작업한 손잡이 부분보다는 좀 커야 될 거예요. 그래야지 아마 어색하지 않을 거니까요. 크게만 만들었으면 다시 Editable Poly, 자, 일 번으로 여기 있는 전 부분을 이렇게 맞춰주시고, 사 번으로 면을 잡고 Extrude, 이 번으로 Collapse, 여기도 Collapse 하시고, 이 번으로 선을 잡고 링, 여기도 Connect로 어, 두 개 하겠습니다. 음, 하시고 스케일로 적당하게 점으로 바꾸시고 적당하게 잡아주시고, 요거를 옆으로 날리는 작업까지, 그리고 위치 정렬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고리 부분은 뭘로 만들면 되냐면 튜브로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자, 사이드 값은 음, 한 네 개, 다음 세그먼트는 이런 식으로 조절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음, 다섯 개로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있는 부분이 아래쪽으로 가게끔 하시고 스케일을 이렇게 키워주시면 되겠습니다. 키워서 위치에 맞춰주시면 어, 이렇게 끝이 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우선은 음, 이미지를 뒤에 대고 이제 모델링 하는 거를 같이 해봤습니다. 자, 여기까지 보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